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제가 어제는 그 부산 노무현 재단에서 역사 강의를 했고, 오늘은 지금 여기가 대구의 뭐 현재 시간이 지금 아마 한 11시쯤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 대구 달성군에 있는 도동서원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도동서원에서 저에게 도동서원을 해설해 달라는 강의를 부탁해서 저에게 이제 제가 오랜만에 역사 선생으로서의 또 활약도 하고 왔습니다. 한헌당 김굉필, 그리고 한강 정구 선생, 여헌 장현광 선생, 그리고 번암 채제공 선생까지 4명을 제가 강의를 하고 왔는데요. 조금 있다가는 다시 고령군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10시 20분에 카톡을 받았는데요. 한국갤럽에서 정책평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말 그대로 지난주 금요일에 그 명태균 씨와의 뭐 당에서 말이 많네 했던 그거를 제대로 반영한 여론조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론조사 응답률이 11.8%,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3.1%, 11월 5일에서 7일 사이에 전화조사원 인터뷰로서 한국갤럽 자체 조사입니다. 어디에도 의뢰를 받지 않았습니다. 자, 대통령 지지율이 여러분 뭡니까? 긍정이 17%, 17%. 여러분, 부정평가가 74%. 지난주에 19%, 부정평가 72%에 이어서 부정평가 2% 내려가서 17%. 그리고 어떻게 긍정평가 17%, 부정평가 2% 올라가서 74%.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그 중에서 김건희 여사 문제가 부정평가 이후로 최상위를 차지했는데 그게 19%입니다. 이제 점점 떨어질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제는 뭐 호재가 없습니다. 점점 녹취록이 더 까지고 뭐 정치 유튜버들이 더 날리고 저 같은 유튜버들이 더 날리고 그러면 점점 더 떨어져요. 더군다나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대구 경북에서 잘하고 있다가 23%. 아, 좀 올라갔네. 그 다음 23%인데 광주 전라에서 3% 잘하고 있다.
광주 전라도에서 3%, 여러분 뭐야? 그 다음에 인천 경기도에서 14%. 이거는 어디냐면은 경기도 연천, 경기도 뭐 동두천, 경기도 포천, 뭐 경기도 양평, 가평, 안성, 여주 이런 데서만 지지하고 있다는 거죠. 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서울에는 17%, 강남, 서초, 송파 여기에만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그 다음에 세대별로 보겠습니다. 40대는 9%. 그리고 30대는 지난번에 12%에서 떨어져서 10%. 여러분, 우리나라의 가장 그 경제의 중추를 담당하는 30, 40대가 10%, 9%. 이거는 비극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18세에서 29세도 14%를 지지하다가 이제는 11%. 50대는 15%. 비극이죠. 정말 비극이죠. 여러분, 4년 전에 워싱턴 DC를 공격해서 4년 전에 미국 대선이 무조건 부정선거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애들이 주축이 돼서 이번에 미국 공화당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저는 막 민주주의를 어떻게 파괴했다라고 하는 그런 원죄 외에도 뭐 트럼프의 문제를 발견할 거는 많습니다만은 저는 크게 두 가지 문제에 미국 사람들이 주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냐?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라. 우크라이나에 더 이상 돈 퍼주지 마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미국의 이민 문제를 막아라. 멕시코 국경으로부터 그 들어오는 전 세계 이민 문제를 막아라. 그 두 가지를 주문했다고 보고 있어요. 민주주의를 4년 전에 그렇게 파괴한 것에 대해서는 괘씸하지만은 그래도 해리스보다는 트럼프가 이 두 가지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더 잘할 것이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처음에 대통령이 됐을 때 뭐였습니까? 대북 문제에 있어서 질질 끌려다니는 듯한 인상을 주지 마라. 대북 퍼주게 하지 마라. 북한 김정은, 김여정에게 더 이상 퍼주지 마라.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부동산 문제, 아파트값 올리고 우리 아파트에 세금을 내려달라, 이거 아니었습니까? 그 두 가지를 보고 윤석열을 찍었거든요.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두 가지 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북한에는 선제공격론을 펼치면서 러시아하고 중국하고만 완전 철천지 원수가 돼가지고 결국 북한하고 러시아가 손을 잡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가지 않습니까? 북한이 병력을 빼가지고 우크라이나로 가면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우리나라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김정은이 모르지 않을 텐데 우리나라는 개무시해버리고 가잖아요. 아파트값 어떻게 됐습니까? 아파트값 세금을 덜 내나요? 부자 세금을 깎아줘서 서민들의 세금은 더 올라갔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그리고 고교 무상교육도 95%가 안 됐습니다. 95% 예산이 다 깎여버렸다고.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윤석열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만 잡아달라고 했는데 두 가지를 잡기는커녕 더 불난 집에 기름을 부어놨어요. 남북은 대북에 퍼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북한을 어르고 달래서 전쟁 위기를 없애는 것이 최고의 경제입니다. 평화가 경제입니다. 부동산 세금은 절대로 인위적으로 잡는다고 잡아지지 않습니다. 부동산 세금 좀 덜 내보겠다고 윤석열을 찍은 것이 지금 얼마나 많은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이런 엄청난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지금 영부인의 횡포를 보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지지율이 지금 2년 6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어떻게 17%가 뭡니까? 17%가. 여러분, 역사 독립군의 방송. 근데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요. 민주당 지지율이 지난주에 동률이었죠. 그런데 요번 주에는 민주당이 36%, 국민의힘이 29%가 나왔어요. 조국혁신당이 7%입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을 합치면 몇 프로야? 43%예요. 무당측이 24%. 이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다가 아우 나 몰라 이러고 던져버렸다는 얘기예요. 부끄럽거든. 지금 당장 조국혁신당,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으로 갈아타기도 좀 부끄럽고 좀 뭐하고, 그러다가 국민의힘을 계속 지지하자니 쪽팔리고, 그래서 잘 모름이 무려 24%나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기 지도자 29% 이재명, 한동훈이 14%. 많은 국민의힘 지지자들께서 11월 16일 날 1심 이재명 후보의 1심 선고 판결에서 유죄가 나오면은 이재명 끝이다. 아닙니다. 다음 대통령까지 대법원까지 3심이기 때문에 버틸 거예요. 기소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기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검찰의 기소 자체가 거의 폭력에 가까운 기소였어요. 제가 여기 평화롭게 흘러가는 낙동강을 바라보면서 제가 찍습니다. 여러분, 낙동강은 저렇게 평화롭게 흘러가는데 왜 대구 경북은 이렇게 민주당에 등을 돌리고 국민의힘의 일편단심일까요? 윤석열은 17%인데 왜 그렇게 많은 대구 경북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윤석열, 윤석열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제의 그 대국민 담화를 다 보셨지 않습니까? 다음 주는 더 떨어질 겁니다. 토마토 뉴스의 전원주 기자라는 사람이 14%가 될 거다. 지난 화요일에 저는 15%가 될 거다 했는데 제가 틀렸네요. 전원주 기자도 틀렸고요. 예, 17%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는 아마 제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경상북도 아니 대구광역시 달성군 도동서원에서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